안녕하세요. 대한민국에서 제약바이오를 가장 쉽고 정확하게 설명한다고 자부하는 남자 이석현입니다. 바로 조아제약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조아제약은 1988년에 삼강제약사를 인수하면서 이제 설립이 되었다 뭐 이렇게 되고 있는데, 이거는 설립은 이거보다 훨씬 더 이전에 되긴 했는데 지금의 이제 본체가 이제 설립됐다라는 의미로 받아들이시면 되고, 근데 의약과 의약외품 제조와 그 다음에 이제 판매업 이런 사업을 영위 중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. 이 밖에 좀 이제 일반 의약품을 통한 약국 영업에 상당히 좀 이제 진심입니다. 예, 뭐 조아바이톤, 헤포스, 가레오, 헤마틴, 잘크톤 같은 이제 총 200여 가지의 의약품과 건강기능식품을 생산 공급하고 있다 정도로 이제 뭐 파악을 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상당히 뭐 좀 괜찮게 볼 수 있겠고요. 그리고 이제 주요 제품의 판매 현황을 보시게 되면 조아바이톤군 뭐 굉장히 좀 여러 가지를 좀 판매하고 있다. 의약품 제조업을 봤을 때 제품 이렇게 있고 상품도 이렇게 파스 이런 거 좀 팔고 있고, 비율로 따지면 굉장히 좀 고르게 좀 되어 있고요. 그러니까 이제 뭐 하나가 뭐 잘못 팔리게 된다거나 뭐 이럴 때 훅 막 이렇게 미끄러진다던가 하는 그런 부분이 좀 이제 없다. 그리고 굉장히 제품군이 넓다라는 거는 상당히 좋은 신호입니다. 한 가지에 이렇게 연연하고 이렇게 되면은 리베이트라든가 이런 경쟁에 밀리게 됐을 경우에 상당히 타격이 커지게 되는데, 조아제약 같은 경우에는 그런 부분이 굉장히 좀 적죠. 예, 비율로 보면은 상당히 고르게 많이 분포되어 있어요. 이런 게 제일 좋은 거예요, 사실. 주력 제품 뭐 이런 거는 정말 이제 역량이 안 되는데 이제 선택과 집중을 해갖고 거기에 이제 올인을 하는 경우고, 조아제약 같은 경우에는 그럴 필요 없이 상당히 좀 긍정적으로 흐름이 만들어지고 있다 정도로 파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함안 공장에서 평균 가동률이 이제 91%를 기록을 하고 있는데 상당히 좀 준수하죠. 이제 보통 이제 평균 가동률이 6에서 80% 정도 되면은 매우 준수하다라고 표현을 합니다. 매우 준수하다고 표현을 해요. 그런데 이 80%를 훨씬 웃돌아 가지고 91.62%를 기록을 한다라는 거는 정말 정말 상당한 가동률을 보이고 있는 거고, 그리고 이제 뭐 정말 이 정도면 아웃소싱을 해도 돼, 그러니까 외주를 줘도 될 정도고, 그리고 공장 추가 증설을 해도 될 정도다. 상당히 잘 가동하고 있다 정도로 파악을 하시면 돼요. 그렇게 이야기를 하시면 될 것 같고, 요거는 아니고요. 네. 자, 그리고 이제 뭐 조아제약의 어떤 그런 이제 뭐 변천사 이런 거를 좀 이제 보자면, 뭐 이제 1997년부터 뭐 이제 종합연구소, 뭐 기업부설연구소 인정받아가지고 뭐 이제 했다라고 이제 볼 수 있고, 이런 이제 되게 여러 가지 뭐 이렇게 되는데, 뭐 형질 전환 돼지 생산했다. 그리고 뭐 나동이 1호 뭐 이런 거 제복제 이런 거 했고, 인간 백혈구 증식인자 발영, 돼지 생산했다. 뭐 되게 여러 가지 인 거고요. 그러니까 좀 연구 개발도 굉장히 좀 활발하게 하고 있다 정도로 파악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홈페이지를 들어가 보면은 뭐 이제 굉장히 좀 많은 제품들을 팔고 있고, 뭐 일반 의약품 뭐 찾아보세요. 뭐 전형적으로 좀 이제 좀 잘 좀 치는, 정말 이제 장사 잘하는 그런 이제 제약업종들은 이제 본인들이 파는 게 워낙에 많기 때문에 너가 찾아봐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팝니다. 뭐 이제 어르신 제품 이런 식으로 돼 있고, 뭐 되게 여성 제품 업력이 좀 되는 그런 친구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런 흐름이 나오는 것 같고요. 그렇습니다. 사실 이제 여러분들이 조아제약 하면은 좀 이제 잘 모르실 테지만 전반적으로 굉장히 좀 괜찮은 그런 흐름들을 좀 보이고 있다 정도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앞으로도 좀 제약 소스를 받으면서 좀 긍정적으로 나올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좀 발생이 될 수 있다 정도로 파악을 하고, 매출액 부분은 그래도 좀 이제 젠걸음이에요. 매출액은 좀 이제 젠걸음이고, 영업이익이라든지 뭐 당기순이익 이런 부분도 좀 21년도에는 이제 영업이익이 적자 이제 70억이었고, 당기순이익 이제 80억이었고, 좀 5억, 마이너스 5억 많이 좀 줄었는데, 뭐 흑자 전환했다면 흑자 전환한 거지만 좀 이제 아쉽긴 하죠. 근데 뭐 계속 이런 식으로 될 거라고는 저기 하고, 계속 연구 개발하고 또 긍정적으로 나아가면서 좀 잘 마무리하게 되는 그런 시점으로 다가갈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좀 해볼 수 있겠고요. 또 이제 부채 비율도 지금 굉장히 좀 준수합니다. 지금 이 친구가 막 바람 앞에 등불 마냥 굉장히 좀 어렵고 뭐 이런 상황은 아니에요. 나름 준수하게 흐름 만들어내고 있고요. 그리고 또 이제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부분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, 그리고 업황 자체가 무엇보다도 이 업종 자체가 제약바이오는 이제 위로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런 시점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좀 이제 도움이 될 수 있다라고 판단할 수 있겠습니다.